네, 죄송해요. 제가 어쩔 수, 안녕하세요, 미니토끼입니다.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부로 나눠져 버렸네요. 제가 어, 영상 편집 뭐 그런 거 못하기 때문에 그냥 끊어지면 이 부로, 안 끊어지면 그냥 계속 쭉 가는 거고요. 어, 이렇게 해도 그냥 양해 부탁드리고 시럽 꼭 안 해도 되니까 이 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주제를 아, 자, 요번에 그, 아, 요번이란다. 전에 I love 미니님 아이스크림 그거 뭐지? 배스킨라빈스 그거 했, 봤는데 되게 너무 잘 만드셔서 저는 진짜 정말 충격을 받았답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못 만들지? 그때도 제가 영상 올렸는데 비공개 공개를 그걸 몰라가지고. 경화제는 빨리 잘 수 있기 때문에 어, 아주 조금만 짜줍니다. 이 정도 해주고 음, 섞어줍니다. 그리고 이건 딸기 시럽으로 할 거기 때문에 빨간 색깔 물감, 핑크색으로 하려고 했는, 했지만 그래도 그냥 빨간색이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빨간색을 섞어줍니다. 좀 연하게 빨간색, 핑크색 같은 빨간색? 음, 그냥 핑크색? 빨간색 조금 섞어서 흰, 농도 맞춰주시면서 어, 핑크색으로 색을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어, 여기 바, 여기 바 하나만 해줄 거라서 레진 너무 많이 짠 것 같네요. 아이고, 죄송해요. 그러면 여기 콘 하나에다가 음, 자, 그럼 여기다 시럽을 이제 뿌릴 거예요. 좀 대충 하더라도 그냥 시럽이 있다는 것만 표시만 되면 되니까. 저는 그냥 이렇게 하도록 그냥 다 발라주 드리, 그냥 바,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안 바-, 바른 거, 안, 그래도 바른 게 좀 더 나을 테니까 이렇게 해주고, 이제 여기 집게 있죠? 아까 준비한 그냥 고정시키면 돼요. 이렇게 안쪽 좀 가서 어떡해. 아, 지금 레진 묻었다.
제가 그 미사사랑 그런 거, 음, 그런 거 안 시켜서 그런 거는 방송을 못 올리지만 그래도 좀 잘 봐주세요. 갑자기 이 말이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. 음, 이렇게 됐으면은 어, 이적, 이렇게 됐으면 이제 하나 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뭐 머리카락이 또 그냥 이렇게 다 발라주시면 돼요. 쉽죠? 이거는 정말 제가 너무 간단하게 만드는 거고 좀 처음에는 쉬운 것부터 강, 강좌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올리도록 할게요. 저는 좀 못 만드시고 좀 못 만들고 음, 포따님이나 아니면은 어, 달려라 치킨님, 원미니어처님 보고 제가 미니어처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. 근데 어, 미니어처를 제가 그때 영상만 보고 만들질 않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자. 못 만들어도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 영상을 그냥 올리시는 거 보고 나도 한번 올려보자. 뭐 올리면 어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올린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이제 고정하는 곳에다가 고정을 해줍니. 아, 어떡해. 다 묻었어, 씨. 어우, 죄송해요. 너무 묻어서 기분이 좀 나빠요. 그럼 이상 어, 바나나 딸기 바나나 딸기 아이스크림 만들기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미니토끼 미니토끼 어, 예쁘게 봐주시고 어, 예쁘게 안 봐주셔도 어, 댓글에 신청을 좀 해주세요. 많이 많이. 많이는 아니더라도 음, 토핑 소개라든지 제가 이거 영상 안 올리고 그냥 작품 소개를 그냥 작품을 만든 게 좀 있어서 작품 소개를 올렸어도 되고 어, 그냥 어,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어렵지 않는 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핑도 괜찮고 음, 만들기 강좌? 만들기 그런 것도 올려주셔도 돼요. 그러면은 어, 이상 미니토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